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보이 포켓입니다. 네, 오늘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요청했는데 좀 더 기본적이면서 뭔가 진짜 홈 트레이닝 걸맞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그 트레이닝을 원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초심자들한테도 쉬운 아마도 freeze라는 기술을 알려드릴 건데요. 처음 비보이를 했을 때 이 freeze를 꼭 했어요. 그래서 일단 보여드리면 freeze의 네 동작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게 첫 번째, 이게 두 번째, 이게 세 번째, 이게 네 번째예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가 주시고 팔 먼저 닫고 머리 대고 여기서 다리를 떼고, 다리를 뗄 때 이렇게 힘껏 차주면 좋아요. 왜냐면 힘껏 차줘야지 힘이 붙어서 더 이렇게 가볍게 올라가기 쉬워요. 옆머리가 닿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옆머리가 제일 판판해갖고 중심 잘 잡힐 거예요. 또 얘기했듯이 손가락으로 지면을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. 저는 왼손 freeze니까 왼손을 그러니까 배꼽에서 살짝 왼쪽 편에 두시면 되고, 오른손은 오른다리에 걸쳐주시면 첫 번째 freeze 하기 쉬워요. 그리고 시작할 때 이렇게 무릎 꿇는 자세로 하면 쉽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왼손이니까 왼다리를 무릎 꿇고 있는데, 오른손잡이 분들은 오른다리를 무릎 꿇으시면 돼요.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걸치고 freeze를 가기 쉽게. 그래서 일단 제 방향을 다시 보여드릴게요. 왼손을 배꼽에, 배꼽에서 왼쪽에 배에 주시고, 오른손을 무릎에 이렇게 걸친 다음에 손 먼저 가고 머리 대면서 다리를 떼주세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게 첫 번째 freeze, 기본 freeze고, 두 번째는 왼다리와 오른다리와 교차. 그리고 세 번째는 오른다리가 왼다리에 걸치는 게 세 번째. 네 번째는 이 자세 그대로 뒤로 하고 손을 떼면서 이게 네 번째. 오!